자, 제가 아까 처음 재료 설명할 때 일부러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핵심은 입니다. 안녕하세요, 임사부 임정원입니다. 구독자분들께서 메뉴 개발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메일을 많이 주셔서 도움을 드리기 위해 직접 메뉴 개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이 메뉴 하나 도입했다고 매출이 기적적으로 일어나지 않겠지만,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조리법에 여러분들의 특별함을 추가하고 고객들이 주문하고 싶게 만드는 메뉴명을 지어야 비로소 매출 상승이 일어날 것입니다. 메뉴명을 짓는 방법은 관련 영상은 하단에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오늘 요리는 제가 롯데호텔 중식당에 근무할 때 배웠던 새우볶음밥입니다. 이 볶음밥을 저만의 특별한 소스를 넣어 차별화를 만들었고 실제 매장에서 줄을 서서 먹을 정도의 인기의 메뉴였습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먹을 수 있는 계란국물과 평범함을 넘어 특별함이 있는 유자 단무지를 같이 만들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쉽게 만들었으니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볶음밥에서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바로 밥입니다. 수분기가 적어야 하며 볶았을 때 밥알이 흩어지는 밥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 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보통 밥솥을 두 가지가 있는데 업소용 밥솥이 있고 이렇게 집에서 쓰는 전기밥솥이 있습니다. 근데 업소용 밥솥 같은 경우는 물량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가고요. 일반 가정용에 쓰는 밥솥 같은 경우는 이제 압력밥솥 형태로 만들어지잖아요. 그래서 물을 조금 더 줄여서 들어갑니다. 그래서 보통 기준은 쌀 1kg에 업소용 밥솥에서는 물 1250을 넣고 밥을 하면 되고요. 이 가정용 밥솥에서는 쌀 1kg에 물 1150을 넣으면 됩니다. 자, 쌀은 보통 한 3번 정도만 씻어주면 되거든요. 자, 지금 쌀을 씻어왔습니다. 결국 이 합이 총 무게가 이 용기를 제외한 쌀과 물의 무게를 재면 되는데요. 그게 2150이 되면 됩니다. 이렇게 항상 무게를 재서 만드는 이유는 뭐냐면 이 밥에 대한 편차를 만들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이 기준에서 물은 플러스 마이너스 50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면 됩니다. 좀 질었다 싶으면 물을 50ml 빼주고, 좀 됐다 싶으면 50ml 더 넣어주고, 이런 형태로 여러분만의 매장에 맞는 밥을 설정을 만들면 됩니다. 가정용 밥솥에서는 일반 그냥 정상적으로 밥을 만들었을 때는 밥이 약간 질게 나오기 때문에 항상 쾌속 취사를 누르셔야 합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중국집에 가면 단무지가 나오잖아요. 이쪽 중국집을 가던 여기를 가던 다 그냥 반달 단무지만 나와요. 근데 여기서부터 특별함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치자 단무지를 쓰고 있는데요. 브랜드가 아마 노출이 될 거예요. 근데 절대로 제가 이거 광고하는 게 아닙니다. 좋은 제품, 그리고 제가 진짜 현재 쓰고 있는 제품들을 다 알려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 치자 단무지 그리고 유자 청을 사용해서 유자 단무지를 만들어줍니다. 유자의 상큼한 맛과 그리고 단무지의 새콤한 맛, 그리고 꼬들꼬들한 맛이 잘 어우러져 가지고 뭐 볶음밥이나 짜장면이나 심지어 돈가스까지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맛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찬마저도 저만의 특별함을 만들었습니다. 자, 얘는 어떻게 만드냐면 되게 간단합니다. 단무지 1kg 물을 빼주시고 유자청 150g을 넣어서 잘 섞어주면 됩니다. 이게 끝입니다. 한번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에 받쳐서 이렇게 물기를 빼주셔서 사용하셔야 합니다. 자, 이제 물기가 빠진 치자 단무지에 유자청을 넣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그냥 골고루만 섞어주면 끝입니다. 그러면 굉장히 맛있는 단무지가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보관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게 근데 단무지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나면 계속 물이 빠지긴 해요. 그때마다 어떻게 하냐면 다시 체에 물기를 빼고 이 유자청, 뭐 유자청, 유자차 살짝 섞어가지고 다시 한번 맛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볶음밥 필요한 게 뭔가요? 당연히 계란 국물이나 다른 국물들이 필요하잖아요. 제일 먼저 해야 할 것은 계란을 풀어줘야 합니다. 자, 계란을 흰자와 노른자가 잘 섞이게끔 풀어줍니다. 자, 대파 슬라이스 25g입니다. 대파 같은 경우는 우리가 탕파 아니면 토핑용 뿌릴 때 이렇게 열십자를 하나, 둘 내서 이렇게 썰어주면 됩니다. 자, 냄비에 물 500g, 치킨 스톡 25g을 넣고 끓여주면 됩니다. 우리가 예전에는 닭육수 같은 걸 많이 우렸잖아요. 그걸 농축했다 생각하면 돼요. 국물이 끓기 시작했습니다. 이 계란국의 핵심은 뭐냐면요, 계란이 실처럼 가느다랗게 나와야 돼요. 그래서 한번 떴을 때 부드럽게 후룩 넘어가야 하는데, 보통은 이제 이 끓었을 때 넣고 막 젓거나 아니면 센 불에 계속 끓여가지고 계란들이 다 덩어리가 집니다. 덩어리 지는 게 아니고, 자, 물이 끓고 있을 때 불을 살짝 줄인 다음에 계란을 보통 한 3번 정도에 나누어서 부어줍니다. 그리고 절대 서로 한 곳에 뭉쳐지지 않게끔 서로 퍼지면서 돌려줍니다. 됐죠? 그 다음에 불을 이제 끄면 됩니다. 자, 여기 이제 대파 25g, 참기름 2에서 3g 정도, 그리고 후추를 뿌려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굉장히 맛있는 계란국이 완성이 됩니다. 자, 계란국 완성입니다. 얘 한번 나중에 만들어 드셔보세요. 그냥 집에서 먹었을 때도 아주 가볍게 먹기 편할 겁니다. 자, 이제 메인인 볶음밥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사실 제가 롯데호텔에 있을 때 정말 실제로 나갔던 그 레시피 그대로입니다. 거기에서 추가된 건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 매기 시즈닝이라는 간장인데요. 얘 같은 경우는 아마 동남아 여행을 다녔던 분들은 딱 먹자마자 바로 그럴 거예요. 아, 동남아에서 먹던 그 볶음밥 맛이야 라는 게 아마 느껴질 겁니다. 밥은 현재 따뜻한 밥을 식힌 겁니다. 수분을 좀 더 날려야 밥이 훨씬 더 고슬고슬해지고 밥알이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밥, 식용유, 소금은 꽃소금을 넣어야 합니다. 그리고 죄송하지만 안 쓰는 분들도 있겠지만 사실상 볶음밥에 그 맛을 가장 풍미를 살려주는 것은 미원입니다. 그래서 되게 간단해요. 양념 같은 경우는 이 두 가지가 안 들어갔어요. 나중에 제가 얘만 추가한 겁니다. 그 다음에 새우, 당근, 양파, 피망, 계란 2개. 이게 끝입니다. 그래서 뭐야 볶음밥이 굴소스도 안 들어가고 뭣도 안 들어가고 이게 아마 생각하실 건데, 이게 가장 기본 베이스입니다. 이 베이스에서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재료, 뭐 오징어를 넣어도 되고요, 해산물 넣어도 되고, 소고기를 넣어도 되고, 햄을 넣어도 되고, 맛은 자극적이진 않을 겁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지금 보다시피 들어간 재료가 양념이 두 가지, 소금하고 미원밖에 없어요. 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근을 써도록 하겠습니다. 당근 같은 경우는 뭐 이거 칼로 써는 것도 좋지만 채칼로 밀어가지고 하는 것도 되게 괜찮습니다. 그래서 당근을 이렇게 썰어서 이렇게 채를 쳐줍니다. 당근 15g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볶음밥에 들어가는 피망들은 어떻게 하냐면 이 좋은 부위는 요리에 들어가고요, 볶음밥에 들어가는 것들은 이 짜투리 있잖아요. 이걸 다져가지고 보통은 합니다. 자, 얘도 똑같이 피망도 15g. 자, 이제 양파를 썰도록 하겠습니다. 양파 같은 경우는요, 볶음밥 썰 때 좀 편하게 써는 방법이 있어요. 대량으로 썰 때요. 어떻게 하냐면 보면 이게 심지가 있어요. 이 심지 딱딱하잖아요. 이쪽을 최대한 살려주는 거예요. 자, 심지를 저 가운데로 잘라줍니다. 그러면 심지가 이렇게 붙어있기 때문에 양파가 벗겨지지가 않아요. 만약에 좀 내가 깔끔히 쓴다고 해가지고 이 심지를 너무 많이 쳐버리면 자르다 보면 이게 다 분리가 돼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볶음밥 재료 같은 경우는 심지를 붙여 쓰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대신 심지를 사용하라는 건 아닙니다. 심지 반대쪽을 칼집을 넣어줍니다. 자, 그러면 이쪽이 붙어 있어서 분리가 안 돼요. 그래서 그냥 심지 반대쪽을 이렇게 썰어주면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돌려서 다시 칼집을 내준 다음에 여기서 다시 썰어주면 볶음밥 재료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결국 어떻게 되냐, 이렇게 심지만 빼서 쓸 수 있습니다. 양파는 30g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설명드리려고 좀 많이 썰었는데요. 이거는 버리는 게 아니라 저희 같이 촬영해 주신 스태프들하고 다시 또 음식을 만들어 먹을 겁니다. 그래서 버리는 게 아닙니다. 얘도 똑같이 열십자를 넣어서 잘라주면 되고요. 파기름을 만들어서 넣는 사람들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안 하고 진짜 재료 본연의 맛을 살려주는 형태의 볶음밥을 만들기 때문에 얘는 대파 같은 경우는 마지막에 살짝 향만 나게끔 볶아줍니다. 자, 제가 아까 처음 재료 설명할 때 일부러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핵심은 생강입니다. 여러분들 깐 생강 쉽게 구할 수 있을 겁니다. 얘를 물에 갈아서 이제 이것을 마지막에 볶음밥에 같이 볶았을 때 마무리해주면 진짜 기가 막히게 향도 좋고 약간 수분기의 촉촉함도 있고 뭔가 되게 고급스러운 맛이 날 겁니다. 그래서 자, 생강을 넣어주고요. 물을 넣어주면 됩니다. 믹서기에 바로 갈아주면 돼요. 비율 같은 경우는 많이 물어보는데 보통 1대 10 정도 하면 됩니다. 생강 10g이면 물 100 정도 넣으면 되고요. 아니면 좀 더 진한 맛을 원한다 하면 1대 5 정도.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1대 5를 좀 좋아해요. 생강을 좀 좋아하기 때문에 체에 걸러가지고 생강물만 따로 사용하면 됩니다. 자, 이제 볶음밥 만들 때 저희가 파를 가지고 기름을 만든다고 해서 이렇게 뭐 기름 만들어주고 하는데, 저희는 그렇게 하지 않고 밥을 두 번을 볶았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그냥 미리 계란 다 풀어놓으면 돼요. 주문 들어오면 그때 바로바로 해주면 됩니다. 기름 30g을 넣고요. 계란은 맨 처음에 한 개 정도를 풀어줍니다. 그래서 대략 계란이 한 80% 정도 익으면 그때 밥을 넣어줍니다. 차갑게 식혔기 때문에 뭉쳐있는 밥들을 이 등으로 눌러가지고 펴주면 됩니다. 소금 2g, 미원 1g, 간만 맞춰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1차 조리를 밥을 미리 해놓습니다. 야채를 볶아서 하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 볶음밥은 되게 담백하게 먹는다 했잖아요. 그래서 얘는 재료를 전부 다 데쳐줍니다. 대파를 제외하고 새우, 그리고 피망, 당근, 양파를 물에 데쳐줍니다. 맛 자체가 훨씬 더 담백하고 그 다음에 조리 속도도 빨라요. 한번 데쳤기 때문에. 야채, 그 다음에 새우. 자, 물이 끓기 시작하면 이제 체에 넣고 걸러주면 됩니다. 이제부터 볶음밥은 되게 쉽습니다. 이 두 개가 준비가 되기 때문에요. 자, 기름을 둘러줘요. 아까 계란이 한 개가 남았었잖아요. 한 개 남았던 것을 풀어줍니다. 자, 이때는 한 50% 정도 익혔을 때 처음하고 다릅니다. 같이 넣어줘야 돼요. 밥을요. 그래야 이제 밥에 골고루 계란들이 묻기 시작할 겁니다. 이렇게 등으로 계속 눌러줘요. 데쳤던 야채들을 넣어줍니다. 그래서 뭐 기호에 따라서 후추를 넣어도 되고요. 그건 이제 만드는 분들 마음입니다. 아까 전에 대파 20g 넣어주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저만의 이제 비법인 매기 소스를 뿌려줍니다. 보통 한 7g 정도 들어가더라고요. 넣어주면 진짜 그냥 동남아에서 먹었던 그 볶음밥 맛이 날 겁니다.
자, 이렇게 볶아졌을 때 마지막 제가 말씀드린 핵심 포인트, 생강물이 들어가지고 여기서 이 향을 올려주면서 수분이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 촉촉해져요. 그래서 한 번, 두 번, 세 번 끝! 색깔이 우리가 동남아에서 먹던 딱 그냥 그 볶음밥 색깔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새우볶음밥이 완성이 됐습니다. 여기에 아까 전에 만들었던 볶음밥용 국물, 계란국, 유자 단무지까지 이렇게 해서 한번 음식을 만들어서 드셔보십시오. 정말 맛있습니다. 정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꼭 저에게 연락 주시면요, 제가 다른 건 몰라도 메뉴 개발은 꼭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같이 공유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장사왕 임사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식사 안 했으면 볶음밥은 진짜 제대로 만들어 드릴까요? 얘는?
좋습니다.
아니다. 먼저 인사 얘기를 하고 해야죠. 볶음밥.
자, 이제 볶음밥, 네, 자, 가장 메인이
네. 네. 야, 진짜 이게 언제 치우냐? 겁나 뜨거워서 지금 이게. 겁나 뜨거워요 지금.